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북내면에 가정 일, 이 노인회관에 와서 예, 여주시 재향군인에서 밥퍼스 봉사를 또 오늘 나와 있습니다. 안으로 한번 들어볼까요? 저희가 이제 왕대일리 영상은 많이 올라왔는데 가정리 우리 마을회관 영상은 이제 오늘 처음으로. 예, 예, 안녕하세요.
오늘 아유, 예.
아, 예, 가정 일, 이 우리 마을 우리 노인회장님. 예.
예, 아유, 재향군인 협회에서 이렇게 협조해 주셔갖고 저희들이 아주 그냥 어, 잘 먹고 있습니다. 아유, 너무 고맙습니다. 아, 앞으로도 저희 이렇게 많은 협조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네, 어떻게? 네, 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어, 음식은 어떻게 먹을만한가요?
아유, 뭐 음식이야 뭐 아주 또 동네 분들이 다 좋아하시니까 뭐 뭐.
아, 예, 맛이 괜찮아서 이거죠?
예, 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가정 일, 이 총무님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, 우리 재향군인에서 예, 마을에 이제 밥퍼스 이제 이렇게 봉사를 나오는데 어떻게 게, 어떻게
여기다 뭐 놀 건 없, 여기 산, 놀 거 없잖아.
너무 예쁜 아내들이 음식도 또 맛있게 잘하고 우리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해요.
예, 예. 아, 그래요?
그러니까 계속 좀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계속 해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아, 오늘 가정 일, 이 뭐 잔치가 있나요? 누가 누가 아, 누가 장가를 가나 본데. 네, 지금 저희가 이제 왕대 일, 이하고 가정 일, 이 예, 마을에 예, 밥퍼스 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
아유, 아니고 딱 먹기 좋아.
예, 전주에서 전을 자르고 있습니다.
잘 드세요. 물 갑니다.
통을 갖다 줄 거 아니야? 아, 거기다?
물 갑니다.
예, 아, 국수가 엄청 맛있겠네.
만 더 눌러라는데
씻었어?
이게 원래
두 개 드시려면 씻어야지.
삼십이 년이야. 이게 삼십이 년인데
이게 지금 삼십 인분이에요?
네.
어,
저게 한 간이 삼십 원.
아, 삼십 인분 한 단에, 예, 국수 한 단에 삼십 인분이라고 합니다. 예, 어우, 잘하시네요, 우리 노인 우리 회장님께서 인분도 다 체크하고 계십니다.
이거
예, 이제 국수를 이제 넣어서, 예, 더 넣으세요, 더 팍팍,
아니 그래도 뭐.
팍팍, 팍팍.
그만할까요?
반 넣어야 돼, 반.
아니 또 노인분들이 오늘 잔치국수가 잡수고 싶대잖아.
아유, 저쪽에서 한번 해드렸더니 저쪽 그 국수 좀 해.
아, 그래.
근데 오늘이 잔치날이죠, 뭐.
빈대떡
예, 빈대떡까지 드시면 잔치날이야.
갔다가
그 동그랗게 동그랗게. 예. 국수를 이제 동그랗게 동글동글 말아서, 예. 양 조절을 이제 하셔가지고 지금 하고 계십니다.
국수 다 먹어가지고 다 먹어가지고. 일로 줘요.
됐어요. 안녕하세요. 아유.
나이 나이 드시면 뭐.
찍어야지.
봐, 어디 어디 더 넣어줘. 어디 국물 더 줘. 자기 봉사 따라다니 봉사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전화번호를 받았거든? 전화를 안 받네. 그래서
아, 오늘 너무 열심히 하시네요.
답도 없고. 전화번호.
아이고, 맛있게 하고 아주 그냥.
네, 구영숙 씨가 제일 열심히 해요.
예.
<laughs>
아이, 표창, 올해 표창 하나 받으셔야겠는데.
네, 맞아요.
아유. 밥상 표창 드리겠습니다. 밥상 표창.
<laughs> 밥상 표창.
예. 밥상 표창.
그래도 그게 훨씬 낫지, 그지? <laughs> 종이 종이. 밥상 표창이라도 달라 그래, 알았지? 맞아. 이제 오시는데요.
맛있게 드셨어요? 네. 이거 치우면 되죠? 네, 감사합니다.
치워주셔.
네.
음식 쓰레기 봉지 좀 갖다 줘.
아유, 솥단지도 잘 닦으시네, 아주.
잘 안 닦아져요. 아, 오래 끓이셔갖고.
그러니까. 네, 이것으로 여주시 북내면의 가정 일, 이 마을 밥퍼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빠이빠이.
네, 네, 수고했어요.
아, 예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런 것도 하는 거야?
가정 일, 이 화이팅!
다음 주에 뵙네요.
네.